주의! 이 게임은 폭력적인 표현과 충격적인 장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체 이용가냐? 뭐지 이 모순은? 바로 시작이다. 이건 뭐야? 순결의 오디세이. 변비율 100%, 저장 횟수 0. 이거 뭐 혹시 저장 횟수에 따라서 뭐 엔딩이 달라지거나 그런 거냐? 일단 나가보고. 어 뭐야 깜짝아. 왜 이렇게 못생겼어? MJ. 아, 나는 MJ라고 해. 넌 날 모를 수도 있지만 난 널 아주 잘 알고 있지. 넌 이곳에서 여러 변기들과 조우하게 될 거야. 변비요? 변기는 인간의 본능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그것들 나름대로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 너는 우연찮게 변기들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 거야. 넌 선택받은 거야. 변비에. 그러므로 이 세계는 만들어졌어. 소리 크다. 자, 저런 건 무시하고. 게시판? 개 보상 4달러. 어? 이게 뭐냐? 핫해 핫해 핫해. 하, 이렇게 섹시하기란 쉽지 않아. 어쩌라고? 누구세요? 엉덩이를 얻었다. 에에? 엉덩이를 얻어? 엉덩이를 얻었어. 액션 없음. 펀치, 앉기, 댄스, 점프, 응원, 머리, 대머리대기, 헤드스핀. 여거 액션이구나. 이 게임의 목적은 이상한 나라의 모든 변기들을 찾는 것입니다. 특정한 맵이나 컷신에서는 저장 기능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Shift를 눌러 액션을 발동시킬 수 있으며 NPC 앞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액션을 보고 반응을 나타낼 수도 있다.
아직 뭐 딱 저장할 요소는 없어 보이니까. 어? 누구냐? 어, 뭐야? 어, 뭐지? 다른 세계로? 다른 세계인가? 잠깐만. 여긴 뭐야? 어, 여기도 들어갈 수 있네? 뭐 일단은 뭐야? 어, 여기도 길이 있네? 예? 마리오다! 아, 씨털! 에? 이게 이렇게 죽습니까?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이걸 다시 봐야 된다고? 세이브 해놓을걸. 아, 이상한 나라의 화장실. 넘어가. 자, 일단 나가고, 얘한테 말 걸어주고, 사라지시고. 잠깐만, 깜짝이야. 이번 일로 한번 가보자. 아무것도 없었다. 여기는 뭐 마법진이 있어? 뭐야? 어딘가 왔어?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하고. 뭐 있다. 여기 뭐 나가는 길 같고. 피해가야 되냐? 완화제 약을 획득할 때마다 당신의 변비율은 서서히 감소합니다. 완화제를 얻었다. 잠깐만. 야, 이거 캐릭터 저거 세이브 왜 이래? 우와, 임매! 아케보노를 얻었다. 에? 아케보노요? 아케보노? 뭐 없어. 뭐야, 저 고등어? 꽁치? 참치? 아!
극혐. 괜찮아, 세이브 해놨어. 혹시 몰라서 세이브를 해놨지. 놀랍지 않아요. 자, 밑으로 가면 안되니까 일로 한번 가봅시다. 어, 뭐야? 뭐 내려와! 뭔가 내려오고 있어. 뭐야 이건? 이 사람은 당신의 아버지입니다. 예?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칭찬을 해준다. 아, 징그러워! 아! 기뻐하는 것 같다. 죽은 거 아니야? 죽었는데? 아이씨! 아, 오케이. 일단 여긴 아닌 걸로. 일단 여긴 아닌 걸로, 길이. 저런. 얘한테 맞으면 어떻게 돼? 그냥 엔티티구나. 여기도 뭐 길 있다. 한번 천천히 다 하나하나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딱히 이 게임 뭐 상호작용이 되는 게 거의 없네. 그냥 말 그대로 변기를 찾는 게임인가? 여기부터 가보자. 저 신사 같은 데 뭔가 불안해 보여. 쉬프트로 대쉬 안되고, 컨트롤 안되고. 여기도 뭐 마법진 있다. 가자. 여긴 어디냐? 오메, 요 뭐죠? 아, 일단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전투씬이나 죽는 요소가 거의, 죽는 요소는 있구나. 이런 거에도 전투 들어간 건 없네. 다행이다. 그럼 꽤 귀찮아지는데. 어? 누구 있는 건가? 흰 손톱 조각을 얻었다. 손톱 조각이요? 갑자기? 손톱 조각?
어, 변이다. 완화제. 오케이. 검은 토끼와 상호작용해서 중앙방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 아니. 아, 텔포를 시켜주네. 가보자. 근데 중앙방이 어디야? 아, 여기야? 아, 여기구나. 그러면 일단 밑엔 나중에 하고 위에부터 가자. 위에 아직 못 본 게 많아. 아직 못 본 게 산더미에요. 여기 갔고 여기는 안 갔어. 세바스찬. 안녕하신가, 세바스찬이라고 불러주시게. 나는 그것을 몇 년 동안 연구해왔지. 예전에 나와 같이 일하던 조수들도 많이 있었지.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모두 사라졌다네. 아마도 다음은 내 차례가 되겠지. 그것이 뭐죠? 그것이 뭐지? 어, 여기 지하 바뀌었네. 실험대 같은 느낌? 상호작용 된 거 개뿔이 하나도 없고. 뭔가 오브젝트 같은 게 있으면 어딘가에 둥둥 떠있거나 뭐 그런 거 같은 느낌인데, 이러면은 찾기가 편하지. 땅에 박혀있는 것도 아니고. 이걸로 일단 바꿔가지고 뭔가 하는 건가? 일단 여기서 손톱 조각은 얻었고. 아, 맞다. 방제 바꿔야 되네. 깜빡했다. 상한 이상한 나라의 화장실. 됐어. 다시 갑시다. 변비율 94%. 저긴 갔으니까 필요 없고, 이제 여기 한번 가보자. 뭔가 바뀌어 있을 것 같거든? 있다. 아? 에? 에? 저기 다 세이브 안 한 것 같은데 죽는 건가 설마?
저기요? 일단 먼저 궁금해서 끝까지 보긴 하겠는데. 이게 뭐죠? 이거 보면 안 됐던 것 같은데? 이거 무한반복 같은데? 이거 반복 같은데? 망했다. 어? X로 돌아갈 수 있어. 아, 그건 몰랐네. 아, 그렇군. 아, X로 돌아갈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게임에 X키가 있다는 걸 깜빡했다. 어, 토끼다. 유후. 남자는 $500를 내야 해. 하지만 여자는 무료로 즐길 수 있지. 자, 어때? 뭐네? 도전정신이 마음에 들어. 그럼 시작해보자고. 이거 뭔데요? 제한 시간 내에 모두 죽여라. What the fucking? 어떻게 죽여? 어떻게 죽여? 어떻게 죽여? 어떻게? 먹미? 미니게임을 이겼어. 우와, 정말 대단해. 먹미? 미안, 이 미니게임을 즐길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해보지 않아서 승리시 나타날 이벤트를 따로 만들어주지 않았어. 아, 뭐야. 나 왜 한 거야, 그러면? 나 왜 한 거야? 어, 변기다. 뭐지? 여기 또 어디야? 뭐 산사태. 갑자기 비자면 이렇게 또 웅장해. 동굴로 가볼까? 네가 밖에서 느꼈던 진동, 그건 천둥이 아니야. 그것이 온다. 도망칠 수 있을 때 빨리 도망쳐. 그것이요? 저기는 또다니는 곧 이 세계에서 씻겨내려갈 거야. 저 녀석이 어떻게 될진 나도 몰라. 누군들 알겠어? 아마도 다른 세계로 넘어갈지.
아, 여기 중요 부분 다 세이브 안 된다. 여기서 빨리 도망가야 된다는 소린데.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대체 뭐라고 했느냐? 그것이 오는 건 알아차리지 못했어? 넌 이곳에 머물 수 없어. 서둘러 떠나. 염려하지 마. 중요한 건 네가 밖으로 안전하게 나가는 거야. 우린 너한테 모든 걸 걸었어. 내 그래픽은 이제 다른 NPC들과 수없이 공유되고 재활용되어 왔어. 나는 세세한 부분조차 잊지 않아. 이름이나 다른 속성조차도. 나는 너 같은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부러워. 잘 들어. 너는 그것으로부터 들리는 야성의 포효가 느끼지 않니? 느껴지지 않니? 그것이 점점 다가온다. 네가 이곳을 빠져나가지 못하면 정말 끔찍한 일이 될 거야. 아, 근데 그러기 전에 나의 작은 부탁 하나만 들어줘도 되니? 내 이름을 지어줄래? 좋아. 뭘로 할까? 뭘로 해줘야 될까? 쇼부! 난 이게 이 세계에서 이름을 갖게 된 첫 번째 사람이 될 거야. 이제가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구나. 언젠가 다시 만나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건 아마도 안 되겠지. 누군가가 나에게 작지만 아름다운 개성의 축복을 보여줬다는 게 정말 기뻐. 다시 말하지만 고마워. 그니까 도망가라고요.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빨개졌어. 정말 감동이야. 나같이 이름 없고 보잘것없는 존재에게 말을 걸면서 시간을 허비하다니. 저런. 나는 너와 하루 종일 이야기하고 싶지만 남은 시간이 없어. 그것이 오고 있고 너는 이 세계를 반드시 탈출해야만 해. 대체 그게 뭔데? 널 위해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어. 푸른 나팔꽃을 얻었다. 아름다워, 너처럼. 오, 진동 봐. 네가 이곳에서 무사히 빠져나가는지 보러 왔어. 근데 아직도 여기에 있구나. 내 뒤에 출구가 있어. 거길 통해 나가. 넌 여기 있어선 안 돼. 네가 무사한 한 난 괜찮아. 아, 그래요?
썩 꺼져. 니 놈은 날 지나가지 못한다. 아니, 뭔데 그게. 그것이 뭔데요? 이건 뭐야? 다시 돌아갈 수 있네. 아, 다시 돌아가면 아까 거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여기 거는 다 봤지? <clears throat> 그럼 돌아가. 여기 이제 필요 없어. 여기서 아이템도 다 얻었잖아.